이제부터 설명 들어가는 겁니다.
아, 네.
네.
여기는 시흥시 향토 유적 제칠 호 생금집입니다.
예.
생금집은 금이 나는 집이라는 뜻이고요. 여기에는 전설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사전 공부하셨다면서요?
네.
여기, 네.
아, 예, 사전 공부하고 왔습니다.
여기 어떤 동물의 전설이 내려오던가요?
아, 그 닭에 관한 그 전설이 내려오는 그런 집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유, 공부 잘하셨습니다.
예, 예. <laughs> 아예 감사합니다.
네. 자, 여기는 금령김씨 최창관 할아버지께서 사시던 곳이고요.
예.
이 터는 사백 년 정도 된 터입니다.
네네.
그리고 이렇게 기와집을 올린 거는 천구백십삼 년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예.
어, 이 터에서 십이 대가 이렇게 사시다가 구십사 년도에 시흥시에서 매입을 한 뒤, 그러니까 기증을 하셨다고 보시면 돼요.
예. 네. 에,
하시고 나서 이제 다시 이천오 년도에 복원을 한 건물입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어, 사백 년 됐다고 하는데 뭐 백 몇, 몇십 년 됐다고 하는데 왜 이렇게 새 거예요?
예.
<laughs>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근데 아무래도 세월이 지나다 보니 후손들은 이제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다 보니까 많이 이제 원형이
예.
이렇게 보존이 안 되고 많이 좀 현대식으로 바뀌어졌었거든요. 그래서 이천오 년도에 이렇게 다시 복원을 했습니다.
예.
주춧돌이나 이렇게 외양간에 있는 나무들 같은 경우에는 뭐 사백 년 거의 몇백 년 된 것들입니다.
네네. 예.
자, 네.
그 안쪽으로는
여기는 부엌입니다. 보통 부엌은 이렇게 다른 곳보다 온도가 낮아야 되기 때문에 훨씬 더 바닥이 깊이 파져야 되는데 복원하는 상황에서 조금 통행이 조금 용이하도록 그렇게 많이 안 꺼뜨렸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제 아이들 교육을 위해서 그냥 이렇게 아궁이 하나에 그냥 무쇠솥 하나만 걸어 놓은 상태고요.
예. 네.
기존에는 원래 뭐 가마솥이 한 세 개 정도 있었다고 합니다. 네.
예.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부엌에 다락이 있어요.
예. 음,
보통은 방은 방에 있는 다락이 어, 왜 여기 다락이 있어요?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근데 옛날에는 냉장고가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는 바닷가 마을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공기의 순환이 잘 되고, 그 다음에 식자재들, 그 다음에 부엌에서 쓰는 기구들이 상하지 않도록 이렇게 다락을 올려서 이렇게 밑에 보시면은 대청처럼 이렇게 판이 아니라 조각조각 내서 이렇게 공기의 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다락을 올렸다고 합니다.
아, 음, 음, 어,
이게 중부지방의 전형적인 기와집의 형식입니다.
네.
네.
아, 그 뒤에는,
<laughs> 네. 그리고 이 집이 부자였다는 근거가 되는 곳이 두 군데 있습니다. 첫 번째가 디딜방아입니다.
예. 어,
보통의 마을에는 디딜방아가 하나 또는 두 개입니다.
예.
맞습니까?
음, 예, 예.
<laughs> 그런데 이 집은 아주 깊숙한 뒷마당에 이렇게 디딜방앗간을 따로 두, 둠으로써 아, 곡식을 많이 걷어들였던 곳이구나, 부자였겠구나 하는 근거가 되는 곳이죠.
음, 예.
아, 그리고 그 옆에는 뒷간이 있고요.
요- 요게 뒷간, 뒷간하면 화장실 얘기하는 겁니다.
네, 뒷간입니다. 네, 맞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화장실.
이렇게 보시면
야, 저 쟤를 보니까 진짜 그
<laughs> 네,
생각이 나네요.
네. 옛날에는 이렇게 독을 묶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구덩이를 파거나 해서 부출이라는 나무를 댄 다음에 이렇게 <laughs> 이런 형식의 화장실이었다고 합니다.
아, 예.
그러니까 변을 보고 나면은 그 안에 옛날 화장실 써보셨어요?
이런 거 썼죠. 우리 어릴 땐.
그쵸. 어떠셨어요? 이 안이?
<laughs> 무서웠어요.
<laughs> 네. 그리고 여름에는 벌레도 많이 끼고 했기 때문에 저렇게 재를 뒤쪽에 가다, 가져다 놓고 어, 냄새가 나지 않도록 그 다음에 저 재를 그렇죠.
예. 예, 맞아요. 큰 거 본 다음에 저걸 뿌렸죠, 이렇게.
뿌렸죠.
예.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예?
선생님?
그, 제대로 그, 예, 예.
네. 변이 삭죠.
제대로 거름이 되는 거잖아요.
삭고 나면 그렇죠. 그래서 그, 그 변들이 밭이나 논에 가서 재료가 되는 것이지요.
예. 예.
그리고 한 가지.
예.
어, 지금은 화장실에 화장지가 있습니다. 또는 비데가 있습니다.
예, 예.
옛날에는 뭘로 썼지요?
없었죠.
그 뻣뻣한 종이 썼죠.
뻣뻣한 종이 없었을 때 <laughs>
아, 그때는 근데 뭘 썼을까요? 아, 볏짚을, 아,
볏짚의 껍데기 부분을 벗겨다가 돌돌 말아서 닦았대요.
아,
그런데 그것도 볏짚이 많을 때는 참 쓰기 용이했겠지만 가을이 지나고 봄쯤 되면은 이 볏짚이 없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요렇게 길다랗게 새끼를 하나 깠다고 합니다. 굵직하게. 그러면은 긴 걸 하나 걸어 놓는 거죠.
아,
그래서 아빠도 와서 닦고 <laughs> 엄마도 와서 닦고 애들도 와서 닦았대요.
예, 예, 예.
그러면 그거 그냥 버리나요? 버렸을까요, 선생님?
글쎄요. 그 어떻게 처리했나요?
사이사이 골 사이에 변이 묻었잖아요.
예, 예.
그거를 이렇게 비벼가지고 개울이 가서 흔들흔들흔들흔들 씻었다가 다시 걸어놨대요.
아,
그게 삭을 때까지.
음,
그러니까 지금 얼마나 많은 혜택을 받고 살고 있습니까?
그렇죠.
그죠?
예.
그리고 여기 생급집에는 이렇게 장독도 있습니다. 어, 봄에 어린이가 있는 가정들을 몇 분 이렇게 추려가지고 장담그기 체험을 해요. 그래서 지금 내일 와서 지금 장을 가르실 건데 지금 이렇게 된장, 된장이 될 수 있도록 지금 간장이랑 이렇게 잘 우러나오고 있어요.
음, 네. 음.
지금.
그럼 이게 지금 굴뚝이죠?
네, 굴뚝입니다.
음,
어, 한국에
예.
음, 난방을 하기 위해서 아궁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어, 온돌이라는 문화는 사실 여러 가지가 있어요.